1 A, B 이렇게 되는 놈이 있는데 설마 저 직선 방정식 못 짜진 않았을 테고 다들 맞지? 넌 못 짰냐?
아, 네.
직선 방정식을 짜야 x절편을 보지 y절편을 보지. 맞잖아. 귀찮으니까 하나만 짤게요. 그래서 a, 로그 2의 a, b, 로그 2의 b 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y 절편하고 그 뭐 그림은 왜 그려놨지?
그냥.
이거 야 y 절편 얘기하라고 하면 그림 그릴 이유가 없지 않나? 그냥 바로 y 절편 바로 구해야지. 그 y 절편과 그 y 절편이 같다 이랬으니까 그림은 왜 그려? 그냥 y 절편끼리 같다.
아, 근데 쓰진 않았어요.
그래서 b-a 분의 로그 2의 b 빼기 로그 2의 a 이게 기울기고 앞에 거 선택할게요. X 빼기 a 더하기 로그 2의 a 걔는 y다. 맞습니까? 직선식 짰어요. 근데 이거에 y절편이라고 했으니까 x에 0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y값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x에 0을 집어넣었어. 그러면 로그 2의 a 마이너스 a 곱하기 b 마이너스 a 분의 로그 2의 b 마이너스 로그 2의 a 이게 y 절편이잖아. 예. 이 새끼는 뭐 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아이 개귀찮아 씨발. 로그 4의 a 마이너스 a 곱하기 b 마이너스 a 분의 로그 4의 b 마이너스 로그 4의 a 이게 성립한답니다. 네? 두 개가 같다 y절편이. 그러면 씨, 꼬라지가 씨발 이거하고 이 새끼 좀 비슷해 보이고 얘하고 얘가 좀 비슷해 보이니까 한쪽으로 다 뭉쳐가지고 좀 놀아보자고. 네가 절로 가고 네가 일로 올래? 네. 그래서 A, B-A는 공통입니다. 그래서 A 곱하기 B-A 분의 1은 잡아놓고 일로 넘어가면 플러스니까 로그 4의 B 마이너스 로그 4의 A 얘는 여전히 마이너스죠? 마이너스 로그 2의 B 플러스 로그 2의 A 이렇게 나올 테고 오른쪽 보면 로그 4의 A 마이너스 로그 2의 A 맞습니까?
이게 씨발 그렇게 어렵냐? 개초도 아닌 것 같구만. 씨. 그 밑이 통일이 안 돼 있어서 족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밑 통일시켜 주려면은 야, 이거 줄여갖고 루트로 만드는 것보다 뻥튀기 시키는 게 편하잖아. 아이 씨발, 이걸 이렇게 줄일 거야? 2 루트 A 이렇게? 귀찮아서 4로 뻥튀기 시키는 게 편할 거 아닙니까? 제곱 제곱만 붙여주면 되는 거잖아, 뻥튀기. 맞죠? 그러면 오른쪽 걸 쓰면요, 로그 4에 뭐 밑으로 내려오고 위로 올라가니까 a분의 1 맞습니까? 맞죠? 그럼 b-a분의 a에다가 얘도 뻥튀기 시켜줄게요. 4b 제곱 4a 제곱 맞죠? 그래서 로그 4로 한꺼번에 쓰면요, b 위에 맞죠? a 제곱 위에 a 밑에 b 제곱 밑에 맞습니까? 그래서 a 하나 날라가고 b도 하나 날라갑니다. b분의 a만 남네요. 맞습니까? 로그 4 같이 떼야 될 거 아니야 이제. 씨발, 너 잠깐 좀 올라가 봐 여기. B-a분의 a승으로 올라가고요. 맞죠? 그리고 로그 4를 같이 뗄 겁니다, 양변에. 맞죠? 이거 지울게요 이제. 혹시 옆에 화면 잘린 거 아니지?
네.
아니 어떤 새끼가 화면을 잘라놨더라고 여기까지. 찍다가.
짤 거면 여기 잘라야 돼.
그렇지, 저기를 잘라야지. 저기는 확 다 나오게 해놓고 저기를 잘라놨어 씨발. 글이 안 보여. 진짜 씨, 내가 집에 가서 혼자 보다가 얼마나 개삐리했는지.
그럴 수 있는 거네.
<laughs> 4를 이렇게 떼면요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죠? 맞냐? 아이씨, 그러면 뭐 어쩌자고요. 뭘 어떻게 이제 니네가 해야지. 맞죠? B분의 A에 A분의 1에 A분의 B-A승 맞습니까? 에이씨발 족같네. A분의 A-B승 맞습니까? B분의 A에 이렇죠?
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지금 야 씨발 뭐 아주 좆같은 건 저기다가 잠깐 놔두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를 봤더니 F1이 40이다. 그러니까 A의 B제곱 플러스 B의 A제곱이 40이다. 그러고 난 다음에 A의 2B제곱 더하기 B의 2A제곱은 뭐냐? 이거 물어보고 있네. 그러니까 A의 B제곱하고 B의 A제곱은 얘기하라고 하는 거네. 맞죠? 그러니까 임마 이거 한쪽으로 같이 옮길 게 아니고 씨발 넌 좀 잠깐 봐봐. 이렇게. 맞지? 분수성 있을 필요 없잖아. 분수성이 없는데. 그래서 분수성을 절로 보냈어. 그럼 이제 A의 A제곱, B의 A제곱, A의 A제곱, A의 B제곱 맞습니까?
오.
A의 A제곱은 꺼져, 씨발. 그러면 얘가 얘네요?
오.
두 개가 똑같은 새끼니까 그러면 임마 이게 20씩이네? 그러면 그거에 제곱하라고 한 거니까 400에다가 400 합치면 800 되겠네요? 이게 뭐 그렇게 어려웠습니까? 야, 씨발, 뭐 문제를, 이런 문제를 내놨지, 씨발. 최근에는 그 몇 년 동안 그 일시 완전 정지.